여기서 이제 보면은 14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 은 1만, 은 100만 달란트의 녹과철을 모았다 그랬거든요. 여기서 이제 환난 중에라는 것은 전쟁 중이죠. 전쟁 중에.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뭐라 그러냐면은 전쟁 중에 다윗에게 할당된 전리품들 전액을 투자한 거예요. 전액을. 예, 전액을 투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성전을 지을 때, 예루살렘을 성전 지을 때 어떤 이스라엘의 국가적 시책이라고 말할, 국가적인 사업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사실 다윗의 개인적인 돈이 엄청나게 들어간 거예요. 다윗의 개인적인 돈이. 그래서 거기를 다윗의 성이라 그러기도 하고 솔로몬의 성이라고 하는 이유가 어떤 국가적 시책이라기보다는 다윗 개인의 돈을 많이 썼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제 그게 어디냐 그러면 전부 다 전쟁 중에 어느 나라를 침공해서 전리품을 얻게 된다 그러면은 참전했던 군사들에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왕이 가져가야 될 금액을 다 싸놨던 것이죠. 그걸 다 싸놨다가 성전 지을 때 그걸 사용하려고 전 재산을 다 털어낸 것이죠. 그런데 얼마냐면 근 10만 달란트. 금이 10만 달란트고 은이 100만 달란트입니다. 100만 달란트. 10만 그 다음에 100만이네. 그러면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달란트라는 것은 무게를 말하잖아요. 무게. 그럼 금 10만 달란트의 무게는 얼마냐? 3,408톤입니다. 금 3,408톤. 이게 상상이 됩니까? 우리가 그 큰 트럭 보면 그 15톤인데 도대체 그런 트럭이 몇 개입니까? 그러죠? 그러니까 금이 10만 달란트니까 3,408톤이고 은 100만 달란트는 당연히 이제 한 단위 높으니까 34,800톤입니다. 이만큼의 3,000톤? 3,000톤. 예. 엄청난, 엄청난 무게죠. 그러면 이걸 제가 다 계산해 봤거든요. 쭉쭉 계산해 보니까 그 과정은 여러분들이 말해봐야 잘 모르니까. 그러면은 은 한 달란트는 6,000 드라크마인데, 은 한 달란트는 6,000 드라크마인데, 이 금은 은보다 15배가 더 높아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했어요. 근데 이 드라크마가 뭐냐 그러면 하루 일당입니다. 은 한 달란트는 6,000 드라크마인데 이 드라크마는, 한 드라크마는 하루 일당이에요. 그러면은 좀 뭐 과하게 잡을 수도 있지만 뭐 또 일일 평균 노동비를 한 10만 원으로 잡으면, 10만 원으로 지금 우리가 좀 잡으면요. 금은 가격 자체가 얼마냐? 우리 현재 금액으로 8,910조야, 10조. 8,000조. 8,900이니까 거의 9,000조. 여러분, 이게 9,000조가 얼마냐면요. 1년에 그 미국 국방 예산이, 1년에 미국 국방 예산이 1,000조입니다. 1,000조. 그럼 거의 9년의 미국 국방 예산인데, 여러분 아시죠? 미국의 국방 예산은 전 세계 국방비 예산을 다 합친 것만큼이나 미국에 많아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워낙에 그 비행기 같은 게 가격이 비싸가지고, 2위인 러시아, 중국, 일본, 한국 그걸 다 합쳐도 미국 하나의 국방비를 못 따라갑니다. 그게 1,000조예요. 그 다음에 은 100만 달란트는 가격이 6,000조. 그럼 9,000조, 6,000조. 얼마나 많으세요? 9,000조, 6,000조. 1억 5천조, 해, 1해, 이렇게 지나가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솔로몬의 열왕기상 10장, 열왕기상 10장 14절에 보면요. 솔로몬의 세입이 1년에 금 666달란트입니다. 금 666달란트. 이것을 한 번도 쓰지 않고 그대로 모아도 150년을 저축해야 돼요. 150년을 저축해야 될 금액이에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게 금액이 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금액이 좀, 그 히브리 글자는 이렇게 아주 비슷해가지고 느끼기에 0이 하나씩 더 붙은 것 같아요. 느낌이. 0이 하나씩 더 붙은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은 금 3,000톤 금 300톤도 너무너무 많죠. 근데 금 3,000톤은 과연 그 당시에 모든 걸 다 통 털어서도 그 금액이 나왔을까? 그 근동의 모든 나라들의 금을 다 털어서 3,000톤이 나왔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것은 0이 하나씩 더 들어가 버린 것 같다. 잘못된 오류 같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느낌상 0이 하나씩 더 들어갔는데 0이 하나씩 빠져도 어때요? 빠져도 어마어마한 돈이죠. 어마어마한. 3,000톤이 아니라 금 300톤. 또 은이 100만 톤이 아니라 10만 톤. 그렇게 해도 엄청난 금액을 다윗은 성전을 짓는데 그냥 쏟아부었습니다. 쏟아부었어요. 쏟아부었고 이것을 보면은 얼마나 다윗이 성전을 사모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창세기 들어보면은 그들에게 성전의 의미가 뭔지를 안다 그러면, 그들에게 성전의 의미가 뭔지 안다 그러면 왜 다윗이 이렇게 성전을 짓는데 엄청난 금액을 쏟아부었느냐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금을 그냥 금으로 그냥 성전 내부를 금으로 그냥 도배를 해버린 거예요. 금으로. 금으로 도배를 해버렸다. 이런 게 왜 그들이 금으로 도배를 했을까요? 왜 금과 은과 놋으로 쫙 성전 내부를 다 도금을 했을까요? 그 뭡니까? 에덴 동산이 금과 은과 놋이 이런 모든 황옥과 황보석과 이런 것들이 휘황찬란한 게 에덴 동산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을 성전 안으로 갖고 들어오기 위해서 똑같이 만든 거란 거예요. 똑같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랬고 그만 심양이 준비했고, 그다음에 이렇게 놋과 철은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이나 엄청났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재목과 돌이 뭡니까? 레바논의 백향목에 엄청난 그 뭐예요? 나무들. 그 다음에 돌들은 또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돌들은 이렇게 잘 부셔집니다. 잘 부셔져요. 그래서 화강암과 이런 것들은 멀리서부터 운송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돌들의 운반할 때 그 엄청난 무게를 어떻게 운반했을까요? 그것들이 하나하나 옮길 때마다 어때요? 엄청난 돌이죠. 네, 엄청난 돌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전부 다 준비를 했다 이랬습니다. 또 장인이 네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이 익숙한 모든 사람이라. 여기서 장인은 뭐냐면 석수팀, 목수팀이 아니라 한 장인이 석수와 목수를 같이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돌을 깎는 거하고 나무를 깎는 것을 같이 할 수 있는 그 기능사들을 이렇게 엄청나게 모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장인이 내게 많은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 온갖 일이 익숙한 사람은 완전히 전문가를 말하거든요. 전문가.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럼 이들의 인건비와 16절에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이만큼 준비했으니까 너는 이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너는 일어나서 이제 아비 대신에 네가 이것을 용기를 내가지고 다 지어라. 내가 모든 걸 다 준비를 했다. 나중에 보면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또 얼마나 통이 크게 지는지 나중에 또 돈이 모자라가지고 어떻습니까? 세금까지 걷어대요. 세금까지. 세금까지 거둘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성전을 도대체 어떻게 진 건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떻습니까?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 복귀할 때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중수하거든요. 중축할 때 예루살렘의 성전을 보면서 백성들이 한탄했습니다. 한탄. 그 옛날에 아름다웠던 성전은 온데간데없고 새로 진 성전은 소박하기 그지없을 정도로 지었기 때문에 새로 복귀해서의 그 성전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거의 영화를 생각하면서 한탄했다. 그렇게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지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성전은 뭡니까? 절대로 다시 복귀가 할 수 없는 거죠. 이 성전 하나 짓는데 몇 천조에 몇 천조. 아까 공을 하나씩 빼도 몇 천조라고요. 몇 천조입니다. 17절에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이 방백은 뭐냐 그러면요, 이스라엘 전체에 있는 장로들을 말합니다. 이 장로들은 뭐냐 그러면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가장 우두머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장로들은, 이 방백들은 장로들이 뭐냐 그러면 행정관료가 아니에요. 행정관료가 아니라 각 지파의 어른. 그러니까 가장 권세가 세겠죠. 그 지파에서는 그 방백들, 그 12지파의 장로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이제 명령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뭡니까? 그 다윗의 그 어떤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은 국가적인 시책이 아니라니까요. 시책이 아니라 어떤 다윗 가문의 어떤 개인적인 그 돈을 투여해가지고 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죠. 그러니까 장로들 모아가지고 니네들도 좀 솔로몬을 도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솔로몬을 도우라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국가적 사업이었다 그러면은 세금을 거두면 되는 것이지. 그들에게 솔로몬을 도우라 이렇게 이야기했겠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다윗과 솔로몬의 개인적인 사역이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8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거 지금 너희들이 이 성전을 짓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까지 보호한 것을 너희가 뻔히 알지 않냐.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대단한 게 있어가지고 이 가나안 땅 전체에 가장 맹주가 되었는지 너희들 생각을 해봐라. 우리가 무엇을 잘했냐. 근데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정을 주지 않았느냐. 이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이 이만큼 떵떵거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잘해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제 하면서 사면으로 너에게 평온함을 주지 않느냐. 이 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케 하셨나니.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땅 주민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이잖아요. 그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다윗 내 손에 넘겼다 이렇게 말했어요. 응? 다윗 내 손에 넘겼다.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다윗의 공로를 자기가 이스라엘 방백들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다 하나님이 주셨지만 가나안 땅 전체를 내가 어떻게 했어요? 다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다 점령해가지고 너희들한테 땅을 완전히 안전하게 분배해줬지 않냐. 너희들 땅이 평안한 이유가 뭐냐? 다윗 내가 다 일일이 점령해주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그 6.25 사변 이후부터 해가지고 1970년대부터 경제가 급성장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1950년에 6.25 나고 60년에는 완전히 찢어지게 가난하고 70년대부터 서서히 뭡니까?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70년대에 들어서면서 그 미국인들이 가르쳐준 기술로 현대에서 포니라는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자동차 70년대 후반부터. 그래서 그것을 미국이 사줬어요.
미국이 자기 나라도 차가 얼마든지 많은데 굳이 후진국 한국에서 차 만든 것을 살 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한국 경제 발전을 사줬단 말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70년대부터 급성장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요. 한국은 전체 총 생산량에 비해서 국방비를 많이 안 썼습니다. 그 국방비로 돌아갈 내용들을 전부 다 산업으로 돌렸어요. 고속도로 깔고 기업체 만들고 그러면서. 그럼 왜 국방비를 안 썼을까요? 시작. 미군이 주도했으니까 그래요. 미군이 주도했기 때문에 국방부를 많이 안 써도 됐었습니다. 그 세월로 2000년까지 계속 1970년부터 2000년까지 계속 급성장을 했었죠. 예, 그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선진국가 되면서 이제 옛날에 뭡니까, 트럼프가 이제 너희들도 잘 사니까 방위비 많이 내라 막 했던 이유가 그 얘기예요. 너희들 우리나라가 너희들 못 살 때부터 지켜줬기 때문에 국방에 대해서 또는 북한이 침범한다는 두려움 속에서 벗어나자면서 아름답게 또 전심을 다해서 너희가 경제를 개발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가 뭐예요? 미국이 지켜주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제 뭐하라? 방위비 분담 좀 많이 내고, 또 미국이 전쟁, 만약에 이라크 같은 전쟁할 때 전쟁하게 돼서 한국 너희들 군대 좀 파견해라. 그러면은 막 잔말하지 말고 파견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옛날에 이라크 파병할 때 국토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라크 군을 왜 우리가 파병하냐? 우리가 전쟁도 하지 않았는데. 근데 미국이 말한 게 뭐냐? 너희들 우리가 살려줬으니까 우리가 전쟁할 때 너희도 참석해 하는 것이 우방의 당연한 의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제 그 이라크 파병 논쟁이었거든요. 그랑 똑같아요. 지금 다윗이. 너희들이 지금 편하게 사는 것은 누구 때문이냐? 나 다윗이 전부 다 국방을 단단히 해가지고 너희들이 평안한 게 아니냐? 너희들이 뭘 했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솔로몬이 일할 때 너희 장로들이 거의 각 지파에서 돈을 좀 걷어가지고 그 성전 짓는데 많이 좀 도움을 달라. 이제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19절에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제 결국은 다윗 머릿속에서는 완전히 성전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창세기 때도 성전에 대해서 성전이 어떤 의미인지 성전에 대해서 딱 이야기가 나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 찾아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성전이 그런 의미였다. 유대인들에게 성전의 의미가 그런 의미였다. 그러면 진짜 예수께서 이 성전을 허물라 그럴 때 유대인들 진짜 화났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성전을 허물라 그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어마어마한 성전, 그리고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임재하신다고 생각하는 그 성전을 헐라, 응? 이건 유대인들에게는 도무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야기가 하셨던 핵심이 뭐냐 그러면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너희들이 이 성전을 금이야 옥이야 그렇게 하는 것은 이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이 성전 안에 임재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은 이 성전 안에 임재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동안. 왜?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함께 거닐기 위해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천하 만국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아직도 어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성전 안에 임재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를 위해서야. 너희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이 울적할 때도 성전 오면 마음이 해방될 것이고, 적군으로부터 침범을 당할 때도 불안할 때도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 그것이 해결될 것이고, 모든 것들이 이 성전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게 큰 도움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전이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성전인데 나중에 어떻습니까? 하나도 하나님 말씀 뜻을 따르지 않고 그냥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껍데기만 가지고. 자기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교만해버리고, 응? 성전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고 교만해버리고, 이렇게 이제 정신은 다 버리고 껍데기 성전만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그랬고, 두 번째는 뭡니까? 그 성전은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몸이 헐어져서 죽은 다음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그렇게 말을 돌려서 이야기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성전을 헐라 어쩔라 이런 것만 들리는 거예요. 이런 것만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왜 그렇게 성전에 집착했는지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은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그들이 가장 존경하는 그 민족의 조상이 다윗이고, 응? 오실 메시아는 오실 다윗이고, 그렇잖아요. 오실 다윗이고, 그 다윗이 심혈을 기울여서 다윗과 솔로몬, 즉 다윗 왕조가 만들었던 그 성전을 헐라?
그 엄청난 물론 나중에 예수님께서 말씀했던 성전은 그 다윗의 성전은 아니죠. 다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의 개념은 그런 다윗의 예루살렘 성전이란 말이에요. 그 성전을 헐라고 했으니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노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본다 그러면 저는 이제 두 가지를 꼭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방금 제가 말했던 그 성전의 정신이 사라진 껍데기는 별로 의미는 없다. 그러니까 교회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속에서 올곧은 복음의 선포가 있지 않는 교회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건 껍데기에 불과하죠. 그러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이나 교회 기구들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대로 달라지는 거예요. 보이는 대로. 여성분들 가끔 보면은 여성분들 가끔 얼굴이 되게 안 됐어요. 우리 집사님 가끔 보면은 얼굴이 되게 안 돼가지고 제가 아유 어디 요즘에 좀 편찮으시냐 이렇게 물으시면은 아픈 게 없다는 거예요. 단지 화장을 안 하고 왔다는 거죠. <laughs> 단지 화장을 안 하는데 엄청 아파 보여요. 막 뭔가 병약해가지고 쓰러질 것 같아. 근데 물어보면 결국 화장을 안 하고 온 거거든요. 화장을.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또 봐도 또 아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요, 이성적으로는 알겠는데 눈에 보이는 것에 엄청나게 여러분 이게 종속됩니다. 종속되는 거예요. 우리 그 남성들이 뭡니까? 10대부터 70대까지 여성들의 미모한다고 그리고 유머가 있잖아요. 유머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 뭐 선볼 때, 소개팅 할 때, 그렇죠. 누구 오는데 그 이쁘냐 이렇게 묻지. 걔 건강하냐 이렇게 묻는 남자들은 거의 없어요. 걔 무슨 여기 뭐 B형 감염 없냐 이런 것은 안 물어보고 다 예쁘냐 예쁘냐 물어보거든요. 그건 뭐예요? 나이가 들어도 사람은 외형에 그렇게 여러분 그렇게 종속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것에 여러분의 감정이 종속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의 어떤 이런 물품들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좀 우리 눈에 걸거치면 안 됩니다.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없거나 너무 어둡거나 너무 또 쌈틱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것. 이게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교회는 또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여러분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예요. 껍데기만 있는 거 아무 필요 없다. 응? 껍데기 있는 거 아무 필요 없다. 그러나 그 속의 내용이 복음적이라 그러면 껍데기도 의미가 있다. 그 껍질도 의미가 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귀한 성전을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